안녕하세요. 한국비즈니스심리연구소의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그 사업이 꾸준하게 성공하기 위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일단 그 사업이 꾸준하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, 반짝하고 돈을 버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은 꾸준하게 유지하면서 사업을 키워나가는 능력은 또 별개의 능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는 제가 사업하시는 분들과 얘기를 하고 여러 가지 자료들을 보다 보니까 꾸준하려면 일단은 내 사업체에 대한 어떤 신뢰도가 생겨야 되고, 그리고 내 사업과 관여되어 있는 팀원들 아니면 직원들 아니면 거래처 함께 하시는 분들에 대한 이 관계가 꾸준하게 유지가 돼야, 그래야 별탈 없이 사업이 꾸준하게 성장을 하는데, 사실은 그런 관계들이 여의치 않고 그리고 예상치 못하게 지금 관계가 좀 틀어지거나 소원해지면은 사실은 이제 성장을 하다가 자꾸 뭔가 정체되고 멈추는 경험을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혼자 할 것 같으면 상관이 없지만 혼자 하더라도 여러분이 운영하는 그런 브랜드에 대한 어떤 고객층, 여러 소비자층들의 신뢰도, 이 신뢰도 면에서도 꾸준하게 이거를 믿고 또 서비스나 이런 것들이 될 수 있다라면 그런 이제 재구매가 일어날 텐데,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뭔가 빈틈이나 뭔가 좀 틀어지는 느낌 경험들을 하게 되면은 또 이제 그 재구매가 일어나지 않죠. 자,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꾸준하게 이어갈 수 있는가, 여러 가지 부분으로도 볼 수 있겠지만, 제가 볼 때는 일단 아까 신뢰를 말씀드렸죠. 신뢰는 당연한데, 신뢰가 생기기 위해서는 그 밑바탕에서는 아무래도 저는 인성이라고 생각을 먼저 했습니다. 인성. 도덕책 같은 얘기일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이 인성, 제가 이제 사업을 정말 크게 하시고 꾸준하게 하셨던 분들과 대화를 나눠보다 보면은 정말 이런 인성적인 부분이 좀 남다른 걸 느꼈어요. 진짜 도덕책 같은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되게 단순한 얘기입니다. 하지만 저도 그런 말들을 모르는 건 아닌데, 요즘 저도 이제 사업에 관심이 많고 컨설팅을 많이 하고 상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얘기들을 듣는 것 자체가 좀 남다르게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분은 진짜로 사업을 크게 하신 분이 맞구나, 그런 생각도 들고, 그러니까 대화를 하다 보면은 그런 대목들이 느껴지는 부분들이 이제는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은 또 이런 분들이 말씀하시는 건 티가 안 나고요. 되게 좀 겸손하십니다. 네.
겸손하면서 심플하고 단순하게 되게 도덕적인 얘기들을 해주시는 거죠. 저도 이제 그런 분들과 만나면 또 새롭게 느끼고 또 많이 배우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그런 바탕을 토대로 신뢰가 나오는데, 그 신뢰가 나오기 위해서 신뢰에 대한 언행이나 그런 이제 뭐 아우라나 그런 느낌들이 전달이 되려면 결국엔 그 밑바탕에는 인성이 되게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인성이라고 하면 그냥 무조건 착하게 산다 이런 부분이라기보다는 사실은 인성도 생각의 깊이가 나 기준으로 나를 위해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타인을 기준으로 내가 하는 말과 행동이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가까지 생각할 수 있는 분들이 전체를 아우르는 인성이 좀 인성적인 능력이 발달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떻게 보면 하나 생각하고 두 개 생각하고 두 개 생각할 거를 더 넓게 뭐 5개, 10개를 생각하는 거죠. 남들보다 하나 더 많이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익이나 어떤 사업을 할 때도 훨씬 더 협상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유리한 부분도 있을 겁니다. 근데 그것이 무조건 자기 이익을 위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. 내가 하는 거래가 나만 좋은 게 아니라 상대방에게도 좋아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야 아주 서로 간에 좋을 수 있는 거래가 형성이 되는데 그 바탕이 바로 그 인성적인 부분이 돼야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고, 그럼 상대방도 만족하면 어떻게 돼요? 또 나를 찾아서 거래를 하겠죠. 근데 내 이익을 먼저 생각하고 어떤 이타적인 부분보다 내 이기적인 관점으로 생각하게 되면 뭔가 거래를 했어도 이 사람들이 나중에 딴 데 가서도 알게 돼요. 아, 내가 좀 손해를 보는 거래를 했구나. 그리고 또는 내가 기대했던 서비스나 제품이 좀 완전하지 않구나. 이런 걸 느끼게 되는 순간 그럼 다시 오나요? 안 오죠. 재구매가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서서히 반짝은 돈을 벌 수 있겠지만 서서히 구매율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지금 당장의 이익을 생각하는 건 내 기준, 이기적인 기준입니다. 하지만 이 사람에게 정말 서로가 상호간에 윈윈이 될 수 있고, 그리고 지금뿐만 아니라 차후에도 꾸준하게 재구매나 거래가 일어나려면 이 사람에 대한 생각도 해야 되는데, 그런 접점을 잘 발견할 수 있는 관점도 또한 이 인성이 바탕에서 나올 수 있다는 거죠. 오늘 좀 추상적인 얘기를 드려서 좀 어렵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어떤 그 느낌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한번 떠올려 보세요. 만약에 여러분들이 누군가한테 뭔가를 샀는데 기대했던 바와 좀 다르다라고 한다면 어떤 느낌일까요? 근데 뭔가를 샀는데 말한 대로 정말 효과가 좋고 더군다나 딴 데 알아보다 보니까 여기서 받은 제품과 서비스에 대한 이익이 훨씬 더 많았다고 느껴진다면 또 어떨까요? 자, 그런 부분들을 얘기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의 이익에 너무 초점 두지 마시고요. 장기적인 미래의 이익을 생각하면 더 폭넓게, 더 깊이 있는 관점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 그 바탕이 되려면 사실은 나 혼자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도 생각하고 우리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관점의 시작이 바로 인성에서 나온다라는 겁니다. 오늘 간단하게 또 얘기를 준비해봤는데요. 당분간은 좀 마인드에 관련된 얘기를 좀 줄이면서 추후에는 좀 더 스킬적인 방법적인 얘기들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 얘기 들으시면서 좀 좋았거나 도움이 될 부분이 있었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